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와 정의에 의문을 품게 될 때, 아무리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인간의 머리로는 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생겨나죠. 바로 여기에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사람들의 사고 구조는 인과관계에 익숙해져 있죠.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원인과 결과를 추론하기 어려운 것이 있는데 그건 바로 구원입니다. 구원. 사실 우리 인간들은요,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더 정확하게 정해진 운명을 살아갈 뿐이죠. 그 정해진 운명이 뭡니까? 죽음입니다. 뭐 좀 더 일찍 죽고 늦게 죽을 뿐이지 다 죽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택하셔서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모두가 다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지만 인간에게 주신 자유의지가 하나님의 구원의지와 부딪히고 있어요. 인간은 자신이 가진 자유의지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붙잡기도 하고 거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거부한 사람들은 정해진 운명을 따라서 영원한 죽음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왜 나는 구원시켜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따질 수 없습니다. 불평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은 구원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의 고백뿐이다.